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시절인연되면 찾아올 거야. 인연의 오고 감에 관한 부처님의 가르침. 황금빛 햇살이 기원정사의 뜰에 내리쬐던 어느 가을 오후, 한 제자가 깊은 슬픔에 잠긴 얼굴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마른 눈물 자국이 선명했고 어깨는 무거운 짐을 진 듯 축 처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소중한 사람이 떠나간 후에 그 무거운 마음, 가슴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듯한 그 허전함 말입니다. 제자는 부처님 앞에 공손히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던 그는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제자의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오랜 시간 함께했던 친구가 갑자기 저를 떠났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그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이 슬픔을 어떻게 견뎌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자비로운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이해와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대의 슬픔이 느껴지는구나. 사랑하는 이를 잃은 아픔은 크나큰 고통이니라. 그러나 기억하라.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은 없느니라. 모든 것은 변화하고 모든 만남에는 헤어짐이 있는 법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들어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슬픔이 가득했지만 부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자 하는 의지도 함께 빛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어떻게 해야 이 아픔을 덜 수 있을까요? 친구가 떠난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정원의 단풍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바람에 흔들리다가 하나둘 땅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 단풍잎을 보아라. 봄에 피어나 여름 내내 푸르렀던 잎이 가을이 되어 붉게 물들고 이제는 나무를 떠나 땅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그러나 나무는 울지 않고 잎을 붙잡으려 하지도 않느니라. 나무는 알고 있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이며 봄이 오면 새 잎이 다시 돋아날 것을 말이다. 여러분, 부처님은 우리 삶의 모든 관계에도 이런 자연의 이치가 적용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사람과의 인연도 계절처럼 오고 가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부처님, 모든 인연은 일시적인 것이니 애초에 마음을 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것은 생명이 있는 한 불가능한 일이니라. 인연을 맺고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이다. 중요한 것은 그 인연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니라. 모든 인연에는 시절이 있다. 때가 되면 오고 때가 되면 가는 것이 인연의 이치니라. 시절인연이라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 그렇다. 시절인연이란 때와 조건이 맞아 인연이 맺어짐을 의미하느니라. 물이 흐르듯 바람이 부는 듯 인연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오고 가는 것이니라. 그대가 슬퍼해야 할 것은 인연의 끝이 아니라 그 인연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니라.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자신의 인연들에 대해 생각해 보고 계신가요? 우리 삶에는 수많은 인연이 오고 가지요. 그 모든 인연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때 기원정사의 문이 열리고 한 노인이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고 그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아내가 오랜 병을 앓다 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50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그녀 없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밤마다 그녀를 찾아 헤매고 낮에는 그녀가 좋아하던 물건들을 바라보며 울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깊은 연민의 눈빛으로 노인을 바라보셨습니다. 노인이여, 그대의 슬픔이 느껴지는구나. 긴 세월 함께한 반려자를 잃은 아픔은 매우 크니라. 그러나 기억하라. 그대가 50년간 함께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가. 많은 이들이 그런 깊은 인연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간다. 노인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축복을 잃은 지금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노인에게 가까이 다가가 부드럽게 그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인연이 끝났다고 해서 그 인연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니라. 그대의 마음속에, 그대의 삶 속에 그대의 아내는 여전히 살아있느니라. 그녀와 함께했던 날들을 떠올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아라.
그 감사함이 그대의 슬픔을 치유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잃은 인연을 생각할 때 그 상실감에만 집중하기보다 함께했던 순간들의 소중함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조금 더 평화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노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의 얼굴에는 조금씩 평온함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노인이여, 기억하라. 인연은 형태를 바꾸어 다시 찾아오느니라. 그대의 아내는 육신의 형태로는 떠났지만 다른 방식으로 그대의 곁에 머물고 있을 것이니라. 마음을 열고 그 새로운 형태의 인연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라. 노인은 깊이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존이시여. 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노인이 떠난 후 제자는 다시 질문했습니다. 부처님, 인연이 끝났을 때 미련 없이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아직도 친구를 붙잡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니라. 그러나 기억하라. 우리가 인연을 붙잡으려 할수록 더 큰 고통이 찾아온다. 바람을 손으로 잡을 수 없듯이, 흐르는 물을 붙잡을 수 없듯이 인연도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존중해야 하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인연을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연못에 떠있는 연꽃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연꽃을 보아라. 꽃잎이 떨어져도 연꽃은 슬퍼하지 않느니라. 꽃이 지는 것은 씨앗이 맺히기 위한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알기 때문이니라. 그대도 인연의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라보는 지혜를 기르라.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인연을 보낼 때는 세 가지를 기억하라. 첫째, 함께한 시간에 감사하라. 둘째, 그 인연에서 배운 교훈을 소중히 여기라. 셋째, 새로운 인연을 위한 마음의 공간을 마련하라. 제자의 눈에 깨달음의 빛이 어렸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지금 작은 깨달음의 빛이 스며들고 있나요? 부처님, 그렇다면 새로운 인연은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이전의 상처 때문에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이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이니라. 그러나 한 번 데었다고 불을 영원히 피할 수는 없느니라. 불이 있어야 음식을 익히고 추위를 이길 수 있듯이 인연이 있어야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지느니라. 날이 저물기 시작했고 기원정사의 저녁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며 그 빛이 제자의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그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때는 열린 마음이 중요하니라. 과거의 인연과 비교하지 말고 선입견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니라. 물이 그릇의 모양에 따라 형태를 바꾸듯 그대의 마음도 새로운 인연에 맞춰 유연해질 수 있어야 하느니라. 제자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잠시 후 그는 고개를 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모든 인연은 때가 되면 끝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왜 그토록 깊이 사랑하고 아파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깊은 통찰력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아름다움이니라. 무상을 알면서도 사랑하는 것, 이별이 있음을 알면서도 마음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니라. 물이 흘러가면서 바위를 다듬고 바람이 지나가면서 씨앗을 퍼뜨리듯 인연도 오고 가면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느니라. 해가 완전히 저물고 별들이 하나둘 밤하늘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는 정원의 작은 연못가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 친구를 잃은 슬픔이 아직 남아있지만 이제 그 슬픔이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마치 감사함과 섞인 듯한 느낌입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장이니라. 슬픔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 의미가 변하는 것이니라. 시간이 지나면 그대는 슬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무거운 짐이 조금 덜어진 것이 느껴졌습니다. 부처님, 오늘 가르침을 통해 인연의 본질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게 된 것 같습니다. 비록 완전히 이해하진 못해도 이제 첫걸음을 내디딘 느낌입니다. 부처님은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제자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그대의 깨달음이 기쁘구나. 기억하라. 인연의 오고 감은 마치 달의 차고 기움과 같이 자연의 이치니라. 달이 기울어도 다시 차오르듯 인연이 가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느니라.
그대가 슬퍼할 일은 인연이 끝난 것이 아니라 인연 속에서 충분히 사랑하지 못한 것, 감사하지 못한 것, 배우지 못한 것이니라. 제자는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부처님께 합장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이제 제자는 지난 인연에 감사하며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기억하라. 모든 인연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 오는 것이니라. 좋은 인연이든 어려운 인연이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을 때 그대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니라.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부처님과 제자의 대화를 통해 인연의 오고 감에 대한 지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2500년 전의 일이지만 그 가르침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고 또 보냅니다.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친구, 오랜 동료. 그들과의 이별은 때로 우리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특히 중장년의 나이가 되면 이별의 경험이 더 많아지고 그 아픔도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인연의 오고 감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바람처럼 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함께할 때 충분히 사랑하고 감사하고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갈 때는 미련 없이 보내주는 것이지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인연들이 자리하고 있나요? 현재 함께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들에게 충분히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이미 떠나간 인연들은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시절인연의 지혜를 삶에 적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인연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영원하지 않음을 알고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겨보세요. 그리고 이별의 아픔 속에 있다면 그 인연을 통해 받은 선물들을 떠올려 보세요. 함께했던 추억, 배운 교훈, 성장한 자신의 모습. 이별의 슬픔 속에서도 감사할 것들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인연에 대한 마음의 문을 열어두세요. 때가 되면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시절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일 수도, 취미일 수도, 새로운 목표나 꿈일 수도 있습니다. 인연의 오고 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더 큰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인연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감 때가 있으니 미련일랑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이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나무아미타불.